나는 대한민국 예비역병장이다. 안녕하십니까. 천구백팔십 년대 오공시절 군대 이야기를 나누는 예비역병장입니다. 오늘도 저의 옛날 군대 이야기와 함께 추억여행 떠나시지요. 나의 상병시절 여든네 번째 이야기. 유격훈련 이십. 철수 준비와 퇴소식. 내 군대 생활에서 또 하나의 획을 그었습니다. 군생활 여정 중 이제 절반을 겨우 넘긴 시점에서 두 번째 유격훈련은 원숙한 군인으로 들어가는 하나의 관문이었고 험로였습니다. 앞서도 소개했듯이 전임 중대장이었던 김철곤 대위는 내무교육 시간에 군대 생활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했었습니다.
군대 생활을 세분해서 보면 전반 십육에서 십칠 개월은 군인으로 양성하는 기간이고 십팔 개월 이후부터가 진짜 군인으로서 생활하는 것이다.
그의 이론대로라면 나는 이제부터가 정말 군인다운 진짜 군인의 생활이 시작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유격은 그 경계를 이루는 분수령이었던 것입니다. 비록 비가 내려서 훈련이 많이 약화되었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유격은 유격이었습니다. 밤이면 텐트 속에 끙끙 앓는 소리가 간단없이 들렸고 새벽이면 천근같이 무거운 몸을 이끌고 일조점호에 산악구보까지 해야 했습니다. 또한 이제는 상병으로 소대의 중고참이었기에 후임병들 앞에서는 힘들고 약한 모습보다는 의연한 모습을 보이며 그들을 이끌어야 했습니다. 그래도 이번 유격훈련은 여러 가지 면에서 지난해 유격보다는 힘이 덜 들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내가 두 번째 유격을 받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아무래도 한 번 경험을 했기 때문에 미리 예측이 가능했고 그에 따라 마음의 준비를 하며 대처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는 누누이 이야기했듯이 비로 인한 날씨의 도움도 있었습니다. 유격장에서 하루 훈련이 취소되고 텐트에 누워 휴식한다는 것은 아무 때 아무나 경험할 수 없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내 생각에 뭐니뭐니 해도 올해 교관이 신사적이어서 힘이 덜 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비단 내 생각뿐 아니라 지난해 유격을 경험했던 사람들이 대부분 하는 말이었습니다. 지난해 유격 교관은 우리 중대 박아무개 소대장이었는데 그 당시 유격장에서 그는 저승사자 같았었습니다. 그는 지난해 올빼미 체조 시간에 우리를 거의 초죽음으로 몰아넣곤 했었습니다.
피티 체조 중에서도 가장 힘든 온몸 비틀기나 앉아 뛰며돌기 등을 수도 없이 시켰고 틀린 사람은 가차없이 불러내어 갖가지 얼차려로 우리를 괴롭혔습니다. 그 당시 받았던 얼차려 중에서도 잊지 못할 얼차려가 지휘대 위에 상체를 반쯤 밖으로 내놓고 누워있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얼핏 쉬워 보이는 얼차려인데 그러나 막상 상반신을 밖으로 내놓고 누워서 이, 삼 분만 지나면 대부분이 고통에 찬 신음소리를 내야 했고 일 점 오 미터가 넘는 지휘대 밑으로 거꾸로 떨어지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자칫 목이라도 부러질 위험한 얼차려였는데 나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그 지옥 같은 얼차려를 맛보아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유격교관은 구중대 소대장이었는데 들리는 소문으로는 그가 육사 출신이라고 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강골 타입인데 그러나 지난해에 비해 많이 신사적이었습니다. 억지로 시킨다는 느낌이 거의 없을 정도로 원칙적이었습니다. 같은 교육을 시키더라도 지난해에는 얼차려를 주기 위한 피티 체조였다면 올해는 피티 체조를 위한 얼차려라고 표현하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물론 육격을 처음 받았던 지난해와 중고참이 된 올해가 나 자신의 느낌이나 훈련에 임하는 자세에서도 많이 달라졌겠지만 그래도 지휘관의 영향력은 무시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유격 훈련은 힘들었습니다. 그러기에 하양하강을 끝으로 이제는 천구백팔십이 년의 유격훈련은 모두 끝났다는 사실만으로도 우리는 즐거웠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오월 이십구일 토요일, 모든 하강을 마치고 냇가에서 목욕과 빨래를 한 뒤 시원한 그늘에서 낮잠을 자며 쉬다가 열한 시 삼십 분 집합 명령을 듣고 모여서 모든 훈련을 마무리하고 수경지로 돌아왔습니다. 수경지로 돌아와 잠시 휴식을 한 뒤 점심밥을 타다 먹고 곧바로 철수 준비를 했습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우리의 안식처가 되었던 텐트를 철거하기 시작했습니다. 육격장에서 텐트는 나무를 잘라다가 지주대를 세워 만들기 때문에 아주 튼튼합니다. 또 그 안에 총기 거치대와 군장과 장구류를 수납할 관물대까지 만들기 때문에 설치하는 것도 힘들지만 철거하는 것도 만만치 않습니다. 또 철거 후에는 거기서 나온 잔해들을 모아서 숲속에 보이지 않도록 갖다 버리는 등 전장 정리까지 말끔히 해야 했습니다.
그와 함께 유격장 관물을 반납하는 것도 또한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유격장에서는 유격복과 철모, 탄띠, 수통 등등을 수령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퇴소 시에는 다시 반납해야 하는데 여기서 문제는 늘 수령한 숫자보다 반납할 때 숫자가 차이가 난다는 것입니다. 지난해에도 몇 가지 물품이 부족해서 분대장들이 돈을 걷어 변상했는데 올해 역시도 반납하는 과정에서 유격장 기간병들과 실랑이가 계속되었습니다. 그래도 현금 변상은 하지 않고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수경지를 철거하고 군장을 꾸리고 전장 정리를 하고 관물을 반납하는데 세 시간 가까이 걸렸습니다. 모든 것을 마치고 잠시 쉬다가 퇴소식을 위해 군장을 메고 연병장에 모였습니다. 퇴소식은 십육 시 정각에 시작되었습니다. 이제는 빨간 모자에 흰 장갑에 유격조교도 없고 날카로운 소리로 호령하던 유격교관도 없었습니다. 유격조교들도 우리 부대원으로 돌아와 같은 복장으로 함께 집합해서 퇴소식을 했습니다. 우리는 평소 신고식처럼 대대 전체가 중대별로 집합해서 대대장에게 유격훈련 퇴소 신고를 했습니다. 유격훈련이라는 명성에 비하면 퇴소식은 간단히 끝냈습니다. 대대장은 훈련을 무사히 마친 우리를 치하하고 이어 진행되는 산악훈련장에서의 훈련에도 잘 임하라는 요지의 훈시로 이십여 분 만에 퇴소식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수경지로 다시 올라와 군장과 장비 등을 챙기며 산악훈련장으로의 이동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추억여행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백.